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십계명 우리가 오후 예배 보고 있는데 그 중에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을 지키라, 이것의 세 번째 시간의 말씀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이 말씀을 제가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아, 여기 속에 또 다른 귀한 진리를 하나 발견하게 됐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은 우리를 규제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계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그 계명 속에는 어떠한 사상이 들어있냐면 평등 사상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안식일을 누르는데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누려야 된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예. 심지어는요, 짐승들도. 그러니까 살아있는 모든 것. 구약 시대에는요, 하나님이 땅, 땅 알죠? 여러분, 땅도 숨을 쉽니다. 아시잖아요. 땅도 이게 숨을 쉬는 거예요. 예. 땅도 쉬라 그랬어요. 그래서 육 년을 경작하고 칠 년째 되는 날은 그 땅에다가 농작물도 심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그 당시에는 빈부격차나 신분사회였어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예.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 힘이 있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돈이 없는 사람, 힘이 없는 사람은 그 사람의 억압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안식일만큼은 누구도 일을 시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있어요. 자, 출애굽기 이십 장 십 절을 좀 보면 같은 맥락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이렛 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나 너희의 아들이나 딸뿐만 아니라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만이 아니라 너희 집 짐승이나 너희 집에 머무르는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 나그네는 외국인을 이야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타지에 있는 외국인까지 포함해서 누구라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당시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시대는 아주 신분 간의 격차가 너무 엄격한 사회였어요.
지금 우리나라 여러분들 뭐 작년, 작년이죠? 벌써 작년? 어, 우리가 선거하잖아요. 투표하시죠, 여러분? 투표. 예. 투표할 때 모든 사람이 일 인 일 표입니다. 그렇잖아요? 예, 뭐 돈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근데 이 당시에는요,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능력이 많으면 예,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로부터 한참 지난 시간에도 중세시대만 해도요, 능력 있는 사람은 몇 표씩 갖고 외국인은 투표권도 주지도 않았고 그랬던 사회 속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쉬어라. 집 짐승들까지 다 쉬어라. 소외되고 무시되었던 사람들에게조차도 다 쉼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야, 너희들 모든 사람이 일하지 말아라. 이게 핵심보다도요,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누구라도 일을 하지 말아라, 이게 방점이 아니라 누구라도 쉼을 농락당하거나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 사랑이 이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제가 말씀에 느낀 겁니다. 이게 뭐냐면 주일을 지킨다는 것, 안식일과 주일이 이제 같은 맥락으로 우리가 봤을 때 주일을 지킨다는 것, 아니면 교회의 공동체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차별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주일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 속에서 또한 교제를 나누고 서로 서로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떠한 차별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큼은, 믿음의 공동체에서만큼은 이런 차별이 절대적으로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 많이 가진 자가 더 낮아져야 되고 능력이 있는 자가 더 낮은 자세로 임하는 것이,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는 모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섬기고 나누는 일은 서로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는 기대하십시오. 우리 장로님께서 또 커피 타서 여러분들에게 맛있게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반란이 일어났어요. 이제 목사님 커피는 더 이상 맛이 없으니까 이제 장로님 걸 드시겠다. 얼마나 좋아요. 목사가 커피 타주고 장로님이 커피 타주고 서로 서로 나눠주고 해서 서로 섬기는 그 모습이, 그게 교회고 그게 주일날 우리가 보여줘야 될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상을 하나님께서 말해, 야, 너 주일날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 그게 아니라 주일날, 그러니까 안식일날 너희들이 다른 사람의 쉼을 농락하면 안 된다. 너만 쉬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쉬어야 된다. 그거예요. 제가 어젠가 이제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하는데 그 일하는 사람이 입이 이만큼 나왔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그 뭐 이 주유소가 공사를 좀 한대요. 공사를 하는데 굳이 자기들은 안 나와도 되는데 이때라도 좀 쉬면 좋은데 또 굳이 나오라 그런데 주인이. 예. 그러니까 그 사람 하는 말이, 아니 주인들은 자기들이 쉬고 싶으면 얼마든지 쉬지만 우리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마치 오늘날에도 그런데 예전에는 어땠겠어요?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잘 알아요. 예수님께서 말해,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라라는 거예요. 빈부나 귀천이 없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올지 알 수 없어요. 누가 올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누가 와도 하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 공동체의 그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 그 모습은 유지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사실 이런 말을 하면서도 제가 성도님들에게 참 미안한 마음이 많아요. 사실은 제가 꿈꿔왔던 교회, 내가 목회를 하면 이렇게 해야겠다 하는 그러한 교회의 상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참 성도님들한테 죄송한 마음을 해요.
하, 매주 식사를 준비하는 우리 권사님한테도 그렇고 또 매주 설거지하는 우리 황경미 집사님이나 그럼 예. 저는 진짜 꿈꿔왔던 교회는요, 제가 전도사 때부터 생각했던 교회인데 세상에서 뭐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와서 주방에서 설거지하는 교회가 진짜 교회다 그랬어요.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 그분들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뒷짐만 지고 있으면 되잖아. 다 해주잖아. 그러니까 주일날은 그런 사람이 그게 좀 평등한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우리 교회 국회의원을 보내주십시오. 왜냐하면 설거지를 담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래야 된다니까. 그 사람 와서 뭐 돈이 많아갖고 우리 교회가 무슨 그게 그건 세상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사람이 오든지 우리 교회의 그 평등적인 그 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평등의 그 모습을 유지해야 된다. 이게 바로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누구나 누려야 될 안식, 누구나 다 누려야 될 쉼을 누구라도 침범하면 안 된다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이 이 안에 있단 말이에요. 교회에서는 빈부나 귀천이 없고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됩니다. 오히려 섬기는 일에 앞장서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기억나시나 몰라요. 부모가 돌아가시면 상속이라는 걸 받잖아요. 그럼 예전에는 몇십 년 전에만 해도 남자하고 여자가 상속 비율이 달랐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똑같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사람이건 간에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안식일에 대한 의미를 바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잘 지켰지요. 그러나 그들은 그 안식일을 잘 지킨다고 해놓고 오히려 사람들을 억압하고 규제하는 악법으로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형식적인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형식화된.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 <clears throat> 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뭐 한 이십 년 전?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한국에 장애인 주차 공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한 이, 내가 정확한 연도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어떤 장애인 주차 공간을 이제 만들어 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가 대한민국의 종합청사라는, 그 당시에는 세종도 없었어요. 종합청사라는 곳에 갔어요. 그래 가가지고 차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거기 안내하는 분에게 물어봤어요. 여기 장애인 주차장 있습니까? 그랬더니 있대요. 어디입니까? 그러니까 요로 가면 된대요. 차로 찾아가기도 힘들어. 그리고 그 많은 주차장에 딱 하나 있었어요. 하나. 장애인 주차장이요. 거기서 내려서 우리는 그래도 제가 모셨던 원장님은 시각장애인이니까 걸어라도 가실 수 있었지만 휠체어를 탄 사람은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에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장애인 주차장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 형식적인 것만 가지고 정부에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데나 빈 공간에 하나 덜렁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장애인들을 위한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안식일이라는 것이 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만들었냐면 사람을 위해서 만든 건데 오히려 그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드는 안식일을 지킨다는 그저 형식적인 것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복음서에 보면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여섯 군데 나옵니다. 밀이삭을 자르고 손 마른 자를 고치고 뭐 등등의. 근데 그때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공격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손도 안 씻고 그걸 먹습니까? 이날은 안식일입니다. 뭐 계속해서 공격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들은요, 그것을 통해서 이런 모습까지 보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육 절입니다. 그러자 바리새인 세파 사람들은 바깥으로 나가서 곧 바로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를 없앨 모의를 하였다. 뭐 때문에? 안식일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그러한 그들에게 기본적으로 안식일의 참뜻이 뭐냐? 너희들은 형식적으로 그날 안식일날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에 대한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물어보겠다. 안식일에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건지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예요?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안에 깊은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예. 주일을 지킨다는, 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에 제가 결론을 이렇게 내보았습니다. 자막을 비춰주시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형식이 아니라 의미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뭘 했느냐보다 무엇 때문에 그것을 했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의 안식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얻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안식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안식, 그것을 얻는 주일, 그리고 주일이 정말 우리의 삶의 기쁨의 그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